안녕하세요, 담윤이네입니다. 아침을 먹고 있는 담윤이. 이 녀석 제가 주려고 하니까 자기가 먹는다고 숟가락을 뺏어가 버렸습니다.
아니야, 안 먹을 거야. 다 먹고 먹을 거야. 다 먹고 보자, 담윤아. 빨리 먹어. 잘 먹네 혼자서. 옳지?
다시 숟가락을 들고 먹기 시작합니다. 주말밖에 밥을 못 먹이는데 그 사이에도 크는 게 보입니다.
없어. 더 줄까 얘?
이 녀석은 왼손잡이인 것 같습니다. 오른손보다 왼손을 많이 쓰고 정확도도 왼손이 좀 더 낫습니다. 이날은 담윤이가 혼자 3분의 1을 먹었습니다. 제가 주면 뱉어버리네요. 밥 다 먹고 빵 먹고 있는 담윤이.
담윤이 아빠가 담윤이 밥 잘 먹어서 보여주는 거예요. 점심에도 밥 잘 먹자, 담윤이. 알겠지? 요놈은 먹을 때 꼭 과자를 먹어야 됩니다.
핸드폰 보여주는 게 안 좋지만 먹기 전 잘 먹으면 보여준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대한 제가 한 말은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매번 같은 영상인데도 집중해서 잘 봅니다.
아빠랑 놀고 있자. 엄마 금방 온대. 엄마 병원 갔어. 아빠랑 놀고 있자. 토끼. 토끼네, 토끼. 담윤이처럼 닮았네. 담윤이처럼 닮아서 엄청 귀엽네. 아니야, 토끼 안 닮았어. 미안해. 토끼 안 닮았어요, 담윤이. 어, 슬퍼. 오, 슬퍼.
계속 우는 담윤이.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담 띠띠 타러 갈까, 띠띠? 띠띠 탈까? 다 정리해. 그러면 띠띠 타러 나가자. 정리해.
얼마 전 당근에서 전동차를 나눔받았는데 차 타는 걸 엄청 좋아합니다. 엄마 나간 것도 잊어버리고 정리를 시작합니다.
이제 주세요. 이제 소리 지르지 말고 해주세요. 주세요. 자, 네.
이 녀석 띠띠 탈 생각에 마음이 급한 것 같습니다. 소리도 <laughs> 지르고 정리하는 손도 급해 보입니다.
나눔받은 전동차입니다. 배터리는 방전돼서 교환했습니다. 납산 배터리가 들어가 있었는데 인산철 배터리로 교환했습니다. 비용은 조금 더 비싸지만 사용시간이 배로 늘어나고 충전시간은 배로 줄어듭니다. 당근으로 많이 거래하시던데 참고하세요. 실내에서 타서 그런지 깨끗하더라고요. 나눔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후에는 송도 해수욕장에 물놀이하러 갔습니다. 해수욕장 오자마자 모래를 가지고 노는 담윤이 표정이 아주 심각해 보이네요.
물이 많이 차갑긴 하네. 우와. 들어갈 거야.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고 싶어하는 담윤이를 안고 바다로 들어가는 아빠. 아내와 저는 부산 사람이지만 학창시절 해수욕을 한 게 마지막이더라고요. 자식이 생기니 안 하던 걸 참 많이 하게 됩니다. 1차로 한 바퀴 하고 돌아왔습니다.
들어갈 거야.
니 자꾸 어디 가는데?
다시 바다로 향하는 담윤이. 이 녀석 겁이 없습니다. 다시 돌진합니다. 아빠는 어쩔 수 없이 다시 일어납니다. 마음이 급한 담윤이는 아빠 손을 당기네요. 2차로 다녀왔습니다. 깊은 곳에 들어가서 발을 둥둥 떠다니면서 발장구 치는 걸 좋아합니다. 어떻게 하면 아빠를 힘들게 할까 연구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모래가 필요하다고 모래를 모으라고 합니다. 모은 모래를 들고 가서 냅다 던져버립니다. 아마 이 행동을 50번은 했을 겁니다. 육아는 아주 새롭고 신비한 세상입니다. 이건 꼭 해봐야 합니다. 하기 전에는 절대 알 수 없고 예상도 할 수 없는 그런 분야입니다. 모험심이 많고 도전심이 많은 분들에게 딱인 분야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너 좀 쉬어. 놀았지?
물만 마시고 다시 모래놀이를 시작했습니다. 엄마 신발에 모래를 넣고 있는 담윤이. 요 개옷을 때는 모래놀이를 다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기들 다 모래놀이 하고 있습니다. 모래놀이가 두뇌 발달이랑 정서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 자주 와서 놀아야겠습니다.
김남윤 씨 뭐해요? 으이샤.
요 녀석 대꾸도 하지 않습니다.
혼자서도 잘 오네. 어?
갈 거예요, 김담윤 씨.
담윤씨 가야 돼요 이제. 들은 척 좀 해주세요. 아이씨.
이 녀석 알아들은 것 같습니다. 순간 눈꼬리가 올라갔습니다. 행동까지 가격해졌습니다.
담윤이 놀이터 만들 때 모래사장도 만들어야겠네.
담윤이는 엄마 아빠 말을 들은 채도 하지 않고 아주 집중해서 그리고 신나게 놀았습니다. 그래 그래 담윤아, 더 재밌게 놀자. 한참을 놀고 집에서 쉬다가 담윤이 밥 먹이고 저녁 산책하러 나왔습니다.
담윤이가 발로 해봐. 발로. 앞으로 가봐. 담윤이 발로 못해요. 발로 해봐. 담윤이 발로. 발로 해봐. 발로. 내릴 거야. 옳지? 내리지 말고 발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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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넘어졌어. 괜찮아 괜찮아. 타봐. 얘 끌 거야.
예전에는 잘 못해도 스스로 앞으로 갔었는데 안전봉을 사서 제가 끌어준 다음부터는 담윤이 발로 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제가 뒤에서 밀어주는 것을 보고 저렇게 따라서 밀려고만 합니다.
빠빠이.
낭떠러지로 향하는 아들. 떨어지기 전에 잡으러 가야겠습니다.
담윤씨 뭐해요?
틈 사이에 난 풀을 뜯고 있었네요. 잘 안 뽑히나 봅니다. 아침 저녁으로 공기가 많이 시원해졌습니다. 담윤이가 걷기 시작하고 맞이한 첫여름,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걸으려고도 하지 않고 안기기만 했습니다. 게다가 목까지 감싸니 너무 더웠습니다. 더위를 많이 타는 저에게는 태어나서 가장 더운 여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가장 기억에 남는 여름이기도 합니다. 담윤이 위해서 물놀이 풀장도 만들고 진짜 오랜만에 해수욕도 했습니다.
떨어질 거야.
그리고 가족들과 계곡도 다녀왔습니다.
옳지.
담윤이를 키우면서 안 해본 것들을 참 많이 하게 됩니다.
옳지. 들고 와, 담윤아.
19개월 동안 많은 추억을 쌓았는데 이제 시작이겠죠?
돌 들고 와.
아내와 담윤이와 함께 할 미래, 와우, 기대됩니다. 여러분도 함께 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멋있어, 멋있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빠빠이.